전남 해남 인디언 감자 아피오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발송 전남 해남 인디언 감자 아피오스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의뢰해주셨습니다. 전남 해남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아피오스란 백 그램 아피오스 기준으로 고구마의 세 배, 감자의 아홉 배에 달하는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으며 칼슘은 감자의 열여섯 배 정도로 함유되어 있고 혈압관리, 변비 개선, 알레르기 개선, 면역력 향상, 관절건강, 빈혈 개선, 다이어트 효과에 효과적입니다. 섭취 시에는 생으로 드시면 안되고 감자, 고구마처럼 쪄드시거나 밥하실 때 넣거나 카레, 짜장 같은 데에 감자 대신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 맛은 단맛이 나기도 하고 사포닌 함량이 많아서 인삼향이 많이 납니다. 판매 가격 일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이며 이 킬로그램부터 주문이 가능해요. 택배비 사천 원 추가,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부모님이 해남에서 농사지으시고 수확한 아피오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삼오 오구삼공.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